아유, 어서 오세요. 아유, 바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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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촬영하시네. <laughs>
빠라바밤빰. 잘 있었어?
어서 와. 강릉은 처음이지?
세 번째인걸? <laughs> 와, 진짜 너무 좋다. 전신샷 좋아해?
전신샷 최고.
최고야.
생각보다 꽤 양이 많더라고.
밥인데?
아니, 저희가 밥을 또 시켜 먹었거든. 막걸리도 먹고.
어, 막걸리까지 먹었어?
곤드레 막걸리라고 있더라고.
맛있어?
그냥 일반적인 막걸리인데 일 리터야.
그걸 마신 거야 지금?
네.
응, 먹어봐.
아, 약간 분위기 팔십 맛 있어.
생크림이랑 빵이랑 맛을 이십이나 준다고?
<laughs> 아니, 저는 십오까지 반올림을 해요.
아, 그래? <laughs> 귤이랑 같이 먹은 건 괜찮다 또.
<laughs> 이 형들 참 유튜버였지. <laughs> 아, 내가 할까요?
괜찮아, 괜찮아. 근데 얹, 얹기만 하면 되는 거 아니야?
아유.
호, 호영이 약간 고용한 거 같아 지금.
아, 저 조개구이 한 번도 안 먹어본 적 없거든요. 아무도 안 할라, 안 먹으려고. <laughs> 이게 좀 더 끓으니까 맛있네.
맛있어? 아, 감사합니다. 새꼬막, 반꼬막, 두 꼬막, 세 꼬막. 짠.
이거 왜 안 찍는데?
찍고 있어.
찍고 있다고?
어.
맛있네요, 여러분.
참 잘해.
이 구독자 팔백 넘었잖아. 몇 명이더라?
팔백삼십 명?
여러분, 시기 이제 천 명에 붙으니까 빨리 팔로우, 아, 팔로우 하자.
짠.
아, 역시 매운을 먹어야 돼. 이, 이 취하는 거.
아.
오늘 셋 다 취하게 먹자 합시다.
셋 다 음주방송 했었잖아.
에, 저걸로는 부족하지. 오, 오, 이러면서 먹는다.
아, 맥주 시원하게 좋네. 맥주가 시원하게.
라면은 되게 그냥 라면 맛 난다.
아, 존나 맹물인데?
좋아? 다행이다.
술 마시, 술 마시.
호영이만 안 좋을까봐 걱정했잖아. <laughs> 나는 좋은데 호영이 안 좋을까봐 걱정했잖아. 사랑 그것은
아, 저건 뭐더라?
가족 스캔들 아닌가?
아, 맞다, 맞다. 그거 박보영 발진하는 장면 있잖아, 차태현한테. 이 눈, 이 코, 막 이러면서 막.
아,
여기 있는 내 눈, 이거 코.
이 눈, 이 코. 존나 슬펐던데.
아 맞아. 가족 스캔들 슬펐어. 그날 또 어릴 때 봐가지고.
맞아. 우리 어렸을 때. 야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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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 오, 폭죽 터뜨린다. 백인처럼 나온대, 거의.
우리 건가? 우리 건가?
아니야, 아니야. 그럴 리가 없어.
아니 콜라 두 개가 뭔가 심상치 않아.
버거도 두 개인 것 같아.
아, 형 왜 이렇게 초쳐요? <laughs> 내가 기대하고 있다잖아. 괜찮다 이거.
이거 썰기 전에 살짝 눌러줘야지 잘 썰려. 아, 소스 나오는 거 봐봐. 일단 먹. 일단 눌러. 가운데 약간 눌러줘. 그리고 포크로 잘 고정해서 깊숙이 확 넣어. 그 다음에 힘을 줘가지고 세로로 슥싹슥싹. 근데 이렇게 깔끔.
존나 잘 잘린다.
깔끔하게. 쓰러진 거는 쇠버거는 조합해 먹는 맛이지.
아, 존나 맛있다.
맛있어?
음.
오길 잘했나?
개맛있는데?
아, 맛있네.
맛있어? 음. 야, 치즈 맛있네.
존나 맛있네.
음.
진짜 맛있다.
어. 강릉에 수제버거집 왜 해야 되는지 알겠지?
음.
그때 닭갈비만큼 임팩트 있어?
아, 내가 볼 땐 닭갈비는 못 이기겠다.
못 이겨. 또 강릉 오면 생각날 만한 맛이긴 하지.
와, 진짜 약간 필 받으면 세 개도 먹겠다.
어. 그때 했던 멘트가 친구한테 너 먼저 가, 나 이거 먹고 가야겠어. <laughs> 이거였거든.
아우.
뭐라고? 가져가서 먹으라고?
이거, 이건 어떻게 먹어?
뭐가 뭔데?
재, 재조립을 다시 해보자. 빰빰 빠바밤 빰빰 빠바밤.
안 돼, 안 될 것 같은데, 이거 절대.
이게 파인애플 포기하면
어, 갑자기. 음.
음.
진짜 맛있다.
어.
다음 치자.
여긴 재방문 의사 있습니다.
무조건 나 이미, 이미 세 번째인걸? 강릉 세 번 하는데 여기 세 번 왔으면 말도 한 거 아니야?
맛있다.
근데 이건 취향 갈릴 수 있어. 소스 많은 걸 안 좋아하는 사람이 있을 수 있어.
참교육 시켜야겠는데. 아.
네.
참.
음, 맛있네. 맛있네.
맛있어.
와.
뭔가 좀 더 색다른 맛이야.
와.
왜?
아유, 너무 짜.
왜 그러는 짜서.
어.
짜?
아니, 짜다. 짜긴 짜. 난 맛있는데?
나도.
짠맛 빼면 맛있어. 충격 먹었어.
짜서?
짬뽕빵의 맛은? 맛있어? 속도 보여줘라, 속. 매워? 많이 매워? 많이 맵다고?
그러니까 불닭 느낌이다.
그렇게 매워?
그거보단 덜 매운가?
희한하네, 맛이.
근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 이거 맛있게 먹겠다.
다 먹어라.
그런 심한 말 하지 마라. 근데 이거 확실히 좋아하는 사람은 있을 것 같아. 맛있지 않아?
맛있었어요, 너도. 아, 딱 세, 생각이 되는 맛?
생각이 되는 맛, 그 맛이야. 진짜 맛있다.
맛있네.
SIKITV.